음이 많은 지역이나 위치 같은 데는 사는 사람들 있지.
네.
그 사람들은 내 전원에 초를 켤 게 아니고 그 사람들 집에 초를 켜야 돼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세령당입니다.
오늘은 또 이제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, 그리고 실제로 많이 하고 계시는 점을 보러 가서 초를 킨다든지 혹은 이제 부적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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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과연 초를 키거나 부적을 쓰는 행위가 효과가 있는지라는 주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
음. 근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서 좀 조심스럽긴 하거든요.
네.
솔직히 저는 이게 옳은가, 그른가 이런 거에 좀 내가 좀 치우치긴 하는데, 그래도 이게 정말 필요한가, 이게 진짜 중요한가, 여기에 실천을 해야 된다고 봐요. 제가 말하는 게 다 정답이 될 수는 없거든요.
네.
제가 묻고 싶은 게, 피디님 제 신당에 와가지고 이상한 거 못 느꼈어요?
네. 초가 없더라고요.
맞아요. 제 신당에는 어, 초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그 신도님들 이제 초 발원은 저는 이제 기도터 가가지고 거기 가서 올려드리고, 그 신당에서는 등으로 불을 밝혀드리고 있거든요.
네. 음.
그런다고 해서 저, 제가 뭐 연등 행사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. 또 성공한 <laughs> 사람 중에 그 신격한 된 인물이 누구죠? 부처님이잖아요. 그분의 제자는 아니잖아. 어, 나는 신령님을 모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분 제자는 아니란 말이야. 아직은.
네.
본론으로 돌아가게 된다면은 초 발원을 했던 유래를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아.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. 그 옛날 만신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옛날에는 전기가 없어서 뭘로 했어?
초를 켰죠.
그렇죠. 초를 켜고 거기서 바느질을 하고 책을 읽고 다 했단 말이야.
네.
그렇죠. 그 초 구하기도 쉬웠고. 근데 무당들이 신당에서 초를 밝히고 했던 이유가 그 신당이 그늘지고 그 사람들도 발길이 뜸했단 말이죠.
네.
거의 안 보이는 곳에 있었어요. 숨어 있었단 말이지. 그 신당으로 오는 사람들이 들키지 않고 무당한테 몰래 가야 되니까 또 그런 곳을 많이 이제 했었어.
네.
그 당시에. 무당들은 신분이 천했다고 했잖아.
네.
그러면은 가난할 수밖에 없잖아. 그 양이 가득한 뭐 엄청 빛이 잘 들어오고 그렇게 큰 집에서 할 수가 없잖아요.
그렇죠.
음의 기운이 강한 곳에서 하기 때문에 양의 기운을 불어넣어야 된단 말이야. 그럼 양은 뭐야?
아.
그렇지, 밝은 거잖아.
그쵸.
그러면은 초를 켜면 어떻게 돼?
밝아지죠.
밝아지잖아. 어, 그래서 초를 킨 것도 있었어요. 그 불이 없어서 초를 킨 것도 있었지만 음이 강하니까 음을 이제 우리 느끼잖아.
아.
뭐 서늘함 막 이런 거 있잖아. 느끼잖아. 그러면은 그거를 없애기 위해서 초를 킨 것도 있었어요. 그리고 그 초 발원함으로써 나한테 오는 사람들의 이제 인생이 좀 빛나기를 바랬거든. 그거를 기원을 하면서 초 발원을 했대요. 옛날 만신들은 두 가지를 다 한 거지. 자기의 집도 음을 양으로 만들고 그 사람도 양으로 이제 바꿔주고 그랬을 거 아니야.
지금 시대는 뭐 전기가 없는 게 아니잖아. 그래서 초를 켜야 되는 시대는 이제 지나갔다고 봐요. 그리고 제가 초를 이제 결정적으로 안 켜게 된 경우가 있어요. 그 이유가 있는데 이거 예전에 있었던 일이거든요. 제자들이 신선생 그 신당에 가서 청소를 해주는 날이었어.
네.
전날에 가서 전날 전전날 가서 이제 청소를 해주고 초가 엄청 많을 거 아니야. 초 발원을 하는 게 진짜 많았단 말이야. 근데 그때 한 신제자가 이렇게 얘기를 해. 어머 선생님, 이 초가 몇 개예요? 야, 이거 십만 원만 해도 한 달에 삼백 이상 되겠는데? 어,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
음.
그 선생이 하는 말이 뭐냐면 이십만 원짜리도 있고 오십만 원짜리도 있어 하면서 막 웃는 거야. 어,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, 이거 뭐지?
아.
내가 지금 뭐 잘못 들은 건가? 이 생각이 든 거야. 무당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했냐면 내가 아팠고 내가 힘들었고 내가 죽기 싫어서 무당이 된 건데 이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너무 짜증이 나는 거지. 저도 처음에는 솔직히 초를 다 받았어요. 그 말 듣기 전까지는. 이걸 받아야지 내가 초를 살 수도 있고 기도를 해줄 수 있으니까. 제가 그 말을 딱 듣고 그때서부터 초를 안 받고 그냥 초를 네가 사와라. 초값을 안 받았어.
아. 네.
내가 안 받고 네가 초를 사와라. 초를 사서 올리라고 했어요. 대신에 너가 초값을 올리는 거고 나는 기도를 해줄게. 돈을 안 받았어. 나중에는 그 초도 비싸잖아.
그쵸.
너무 비싸니까는 얘네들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기도 끝에 내가 초를 사서 올리는 것조차도 하지 말라 그랬어. 힘드신 분이 계실 수도 있잖아.
그쵸.
그치? 그때서부터는 아예 초를 내렸어요, 제가. 그래서 등으로 그냥 사가지고 제가 이름 하나하나 다 적어서 그냥 등으로 다 해줬어. 그것조차도 난 돈을 안 받아, 지금. 음.
음.
이제 단 내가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뭐 용궁이나 뭐 산이나 이런 기도터 갈 때가 있잖아. 그러면 그때 초 발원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?
네.
그러면은 그때 이제 소정의 가격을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난 말없이 가. 가가지고 그냥 켜줘. 옛날에는 그래서 초 내릴 때, 아, 아주 애동 때 있잖아요.
네.
그냥 신도님께 미안하다고. 지금까지는 내가 초 발원을 했는데 내가 번복을 해서 지금 초 발원을 안 한다고 하는데 이거가 초, 이 초 발원을 안 해도 본인들 내가 등으로 다 밝혀줄 테니까, 어? 걱정하지 마시라. 기도를 가면은 내가 이제 초 발원을 해주겠다. 그렇게 얘기를 했어. 그래서 그 뒤로는 어, 제가 돈을 안 받고 있어요.
네.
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꼬박꼬박 이렇게 돈을 올리시는 분들이 계셨어.
네.
처음엔 올리지 말라고 했거든. 근데 계속 올리시더라고. 그리고 뭐 이 사람이 그렇게 둬야지 편안하니까 그냥 뒀지. 이렇게 해서라도 본인이 편안하면은 그게 다행이잖아. 그리고 그분들 사정이 조금 어려우실 때가 있어요.
네.
그치? 여기 오시는 분들이 다 힘든 분들이시고 또 가정 편안하라고 오시는 분들인데, 그렇잖아? 안 좋을 때쯤 돼가지고 올리지 말라고 했어. 내가 한 번은. 올리지 마. 이제 올리지 말고 그냥 이대로 쭉 갑시다. 이게 힘든데 뭐하러 돈까지 올려. 내가 그랬어. 그랬더니 눈시울을 붉히시더라고. 그래갖고 그러면은 이게 자기 마음이 되게 불편하대. 뭐 만 원이라도 올려야 되고 할 때. 그래서 어, 생각을 해봅시다. 우리 그러면 쌀을 한번 받읍시다. 쌀을 받아서 우리 보시를 합시다. 무료 급식소 같은데. 난 그렇게 얘기를 했어. 그래서 다 동의를 해가지고 쌀을 받기 시작한 거야. 어, 어.
아.
다른 데 도운 데 쓰면은 더 좋지 않을까.
어, 먹는 보시가 제일 좋다고 소원성취 하시라고 이렇게 이제 하기로 했고, 중요한 거 한 가지 더는 음이 많은 지역이나 위치 같은 데는 사는 사람들 있지.
네.
그 사람들은 내 전안에 초를 켤 게 아니고 그 사람들 집에 초를 켜야 돼.
아.
왜냐면 음이 많은 지역이잖아. 그러면 그 사람 위치에 양의 기운을 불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제 음지에 있다고 해서 뭐 음이 가득한 사람은 아니잖아.
그쵸.
근데 집이 음이라면은 집에다가 켜야 된다는 거지, 그 초를. 어, 어, 그치?
음.
그 초가 아니더라도 등 같은 걸 좀 밝게끔 해가지고 하는 게 낫겠죠. 이 말을 제가 하는 거는 초를 켜는 사람은 다 다르다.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른 거야.
음.
행위들은 모든 게 사람마다 다 다른 거예요. 그 사람이 사는 지역 있잖아요.
네.
뭐 위치에 따라서 또 다른 거야. 음의 기운이 있는 집에 있느냐, 양의 기운에 있는 집에 있느냐, 이것도 다른 거고. 혹시 내가 이런 말을 해가지고 이걸로 또 사기쳐먹는 사람들이 있을까 또 걱정이 되긴 하거든.
네.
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.
네.
그리고 이제 초를 켜주시고 뭐 기도를 해주시고 뭐 축원을 해주시는 선생님들 계시잖아요.
네.
근데 초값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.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초가 물가가 올라와서 비싸. 초값이 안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. 사람들은 생각하는데 초를 올리면 비싸다고 생각하거든요. 사서 보내라고 하면 더 비싸요. 그 무당 선생님은 어쨌든 축원을 해주고 기도를 하는데 그 어쨌든 인건비는 받아야 될 거 아니야.
그쵸.
그쵸? 응, 비쌀 수밖에 없지.
어떤 거?
옛날에 만신들이 무슨 병으로 죽었는지 알아요? 폐병으로 많이 죽었어. 초를 많이 켰잖아.
네.
거기서 이제 기도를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는 폐병으로 많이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.
아, 이 향, 향 냄새 때문에.
그렇지. 왜냐면은 방이 하나밖에 없었을 거 아니야.
네.
그때는. 초가 있는데 그걸 다 끄고 잤을까?
아니죠.
아니잖아. 그러면 그거 다 맞고 자는 거 아니야. 그 폐병이 걸릴 수밖에 없지.
건강에 안 좋겠는데요.
안 좋지.
네.
그름도 엄청 많이 나고. 그래서 요즘에는 팜유초라고 그름 많이 안 생기는 게 생겼거든요. 근데 그름이 많이 안 나는 거지 안 나는 건 아니야.
아.
어. 그래서 그 초를 이제 사면은 비싼 거는 뭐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까지도 해요. 어, 그, 그 초의 또 길이에 따라서 가격이 또 달라지기도 하고 또 개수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거든.
어.
무당 선생님들마다 초값이 다를 수밖에 없는 거야. 어, 어, 어.
음.
그럼 뭐 일 번 초 쓰고 하면은 좀 쌀 테고, 비싼 초 쓰면은 좀 비쌀 테고, 초를 키고 안 키고는 뭐 옳다 그렇다 이렇게 얘기는 하기는 좀 그래. 뭐 사실 초하루마다 뭐 적게는 십만 원에서 많게는 뭐 얼마씩 내잖아요.
네.
매달 십만 원이 부담스럽지 않을까? 그 십만 원씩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이란 말이야?
그쵸.
그러면 청약통장에 넣어도 이게 돈이 얼마야? <laughs> 그치?
그쵸.
적은 돈 아니란 말이야.
네.
어. 사실 이게 전해져 내려오는 게 맞아요.
네.
근데 그게 조금 변질이 됐다고 봐야지.
음.
초를 또 내 돈으로 살 수는 없으니까 그 정성으로 초 발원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다 딱 집어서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그렇게 행동을 하고 있다.
음.
그래서 초를 안 켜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제 말은 정답은 아니니까 뭐 초 발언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초 발언 하셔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은 그 선생님들이 정말 진심을 다해서 초 발언을 해주실 거잖아.
네.
그럼 그거 믿고 가시면 되는 거야. 초 키는 것도 뭐 초 안 키는 것도 본인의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결국은 이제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해주셨고, 어, 초발원이 생각을 하시거나 하고 계신 분들도 이 영상을 꼭 한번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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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, 선생님.